오늘 트럼프 영상은 그가 대통령으로 재직하고 있을 때 있었던 일화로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2020년 트럼프는 독립기념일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사우스 다코타주를 방문했답니다. 거기에는 마운트 러쉬모어라고 하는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데요. 이 산의 봉우리는 미국의 훌륭한 대통령 네 사람 얼굴이 조각돼 있는 것으로 유명하지요. 저도 20대 러시모어를 갔었는데 이 조각상의 크기에 감탄을 했던 것으로 기억한답니다. 대통령이 방문했으니 당연히 사우스다코타 주지사가 영접을 했죠. 그런데 트럼프가 주지사에게 저 산에 얼굴을 새기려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꼬치꼬치 물은 모양입니다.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다가 트럼프가 너무 진지하게 물어서 주지사는 좀 당황했죠. 예전에 대통령들도 이곳에 얼굴을 올리자는 청원이 있었던 적은 있었죠. 하지만 본인이 먼저 그 얘기를 꺼낸 경우는 트럼프가 최초일 겁니다. 오바마의 경우도 주변에서 요청한 적은 있지만 오바마는 나는 귀가 너무 커서 그곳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현명하게 대처했지요. 그리고 이 에피소드는 곧바로 언론에 대서특필되는데요. 트럼프는 자신이 이 산에 얼굴을 새길 수 있을 정도로 훌륭한 업적을 쌓은 대통령이라고 믿어서 그런 질문을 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언론에 재미있는 뉴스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런 것인지 갑론을박겠죠. 트럼프가 그런 질문을 한 이유가 전자라면 과대망상일 것이고 후자라면 관종이겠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러시모어 바위를 보고 자신의 얼굴을 올리는 꿈을 꾸는 이런 트럼프의 성격이 사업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해가 될까요? 그런데 이 난감한 질문을 받은 주지사가 공화당 주지사였다고 하는데요. 공화당 보스가 던진 질문이니 그냥 무시할 수는 없었던 모양입니다. 어쩌면 트럼프는 이 주지사가 어떻게 답변하는지 알고 싶어서 그런 당황스러운 질문을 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궁여지책으로 주지사는 트럼프에게 조그만 바위에 4명의 대통령 옆에 트럼프 얼굴을 새겨놓은 모형을 선물로 보내줬다고 하더군요. 이 주지사는 이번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트럼프의 런닝메이트로도 거론되는 사람이랍니다. 자, 그럼 이 시대 최고의 미스터리 사업가 도널드 트럼프의 비하인더머니 제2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트럼프 제1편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지요. 트럼프는 22살에 아버지의 부동산 개발 회사를 물려받아서 트럼프 타워를 오픈할 때까지 약 15년 동안 사업에 상당한 재능을 보였다고 했지요. 하지만 1980년대 중반부터 사세를 너무 빠르게 확장하다가 1991년 결국 파산을 하게 되었죠.
보통 파산한 기업인이 재기하는 것은 엄청 힘든 일이랍니다. 경영학자들은 창업보다 재기가 더 어렵다고 말하죠. 일단 파산 보호 신청에 들어가면 채권자들이 경영에 일일이 간섭하고 추가 대출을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새로운 사업을 벌리기는 거의 불가능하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경우 회사는 파산을 했지만 개인이 파산을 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개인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을 찾아 나섰는데요. 기업이 아닌 개인으로 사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약 조건이 많았죠. 예컨대 개인으로는 큰 돈을 대출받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때부터 트럼프는 자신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이를 판매하는 사업에 집중하는데요. 무형자산을 구축하고 판매하는 일에 집중한 것이죠. 참 머리가 비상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주목할 만한 것 몇 개를 말씀드리지요. 그 첫째는 거래의 기술이라고 하는 제목의 서적을 출간한 것인데요. 어느 날 어떤 잡지사 사장이 트럼프에게 책을 한번 출간해 보라고 권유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좋은 책을 쓸 수 있는 지식도 없고 시간 여유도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대필해 줄 사람으로 토니 슈와르츠라고 하는 작가를 고용한답니다. 슈와르츠는 원래 트럼프의 부동산 사업 방식을 비판하는 글을 여러 신문 잡지에 자주 썼던 사람이었는데요. 그러니 트럼프에 대해서 잘 알겠죠. 그런데 트럼프는 그를 불러서 나는 당신의 글을 아주 좋아한다고 하면서 자신하고 책 한 권을 같이 쓰자고 제안한답니다. 당신이 오늘 내 제안을 수락하면 선인세로 25만 달러를 당장 주고 향후 인세는 당신과 내가 50%씩 나누자는 달콤한 제안을 한답니다. 1987년 말 출간과 함께 이 책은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리스트에 13주 동안 1위를 하는데요. 책 내용은 처음 반은 트럼프가 훌륭한 사업가라고 하는 광고이고 나머지 반은 트럼프라는 기업인이 스마트한 사업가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트럼프만이 갖고 있는 사업 또는 협상의 원칙들을 나열한 자기계발서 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이 책을 읽어봤는데요. 제 기억으로 그저 평범한 책이었답니다. 하지만 제 평가가 뭐가 중요합니까? 트럼프는 이 책을 통해서 부동산으로 어쩌다 떼돈을 번 운 좋은 재벌이 아니라 스마트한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미국인들한테 심어주게 되었죠. 트럼프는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이 책을 성경책 다음으로 좋아한다고 자랑을 했죠. 자기 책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도 트럼프만 할 수 있는 일이죠. 트럼프는 2016년 대통령 선거 캠페인 중에 이 책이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비즈니스 서적이라고 자랑을 했는데요. 하지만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비즈니스 서적은 데일 카네기가 쓴 자기계발서로 1,500만 부나 팔렸답니다.
트럼프 책은 여기에 훨씬 못 미치는 약 100만 부 정도가 팔린 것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나중에 슈와르츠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가 바로 이 책을 쓴 것이라고 했는데요. 나는 돼지에게 립스틱을 발라준 사람이라고 자아 비판을 했답니다. 지금 자신이 트럼프 책을 쓴다면 그 제목은 소시오패스가 될 것이라고 트럼프를 신랄하게 비판했지요. 또한 트럼프는 이 책을 집필할 때 단 한 줄도 기여한 바가 없다고 밝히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슈와르츠는 이 책 인세 수입으로 20억 원 정도를 벌었으니 후회의 대가치고는 괜찮지요. 거래의 기술 성공에 고무가 된 트럼프는 이후에도 대필 작가들을 고용해서 18권의 서적을 더 출간하는데요. 하지만 나머지 18권 책 판매 부수는 모두 합해도 거래의 기술 하나의 판매 부수만큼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트럼프라는 무형자산을 구축하는데 가장 큰 기여를 한 사건은 어프렌티스라고 하는 방송 프로그램일 텐데요. 어프렌티스는 트럼프에게 엄청난 부를 안겨주기도 했고 그를 미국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1등 공신일 겁니다. 어프렌티스 이전에도 트럼프는 수많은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을 한 경험은 갖고 있었는데요. 트럼프 자신이 워낙 유명해지는 것을 좋아하기도 했고 방송을 정말 재밌게 잘해서 인기가 많았답니다. 하지만 뉴스 프로그램 인터뷰나 쇼 프로의 게스트로 출연한 것이었기 때문에 트럼프 자신이 프로그램의 주인공은 아니었죠. 그러다가 마크 버넷이라고 하는 PD가 어프렌티스를 트럼프에게 제안한 것이랍니다. 버넷은 젊은 시절부터 트럼프의 팬이었고 트럼프의 상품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기획한 것이라고 하더군요. 어프렌티스는 2004년부터 2015년까지 NBC 방송에서 방영을 하게 되는데요. 매 시즌마다 16명 정도의 참가자들이 경합을 벌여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최종 한 사람은 트럼프 회사의 25만 달러 연봉의 직원으로 채용되는 특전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매 에피소드마다 트럼프는 참가자들의 영업 능력이나 광고 캠페인 제작 능력 등을 평가해서 에피소드 말미에 탈락자를 한 사람 발표하지요. 트럼프가 탈락자를 지목하면서 "You are fired" 라는 캐치프레이즈를 외치는데 이게 히트를 친답니다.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은 10년 동안 트럼프의 You are fired를 매일 듣게 된 것이죠. 어프렌티스는 트럼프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옷이었다고 저는 평가하는데요. 트럼프에게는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카리스마가 있거든요. 그것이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트럼프는 대중을 집중하게 만들지요. 그리고 또 하나, 트럼프는 형편없는 관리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어프렌티스는 트럼프가 관리할 필요가 없죠. 마크 버넷과 방송국이 프로그램 진행을 세심하게 관리해 주었으니까요.
트럼프는 쇼에 나가서 너 해고야! 라고 외치면서 시청자의 관심을 끄는 말과 행동을 보여주면 됐죠. 트럼프는 어프렌티스의 공동 제작자와 진행자로서 12년 동안 활동하면서 우리 돈으로 약 5천억 원 정도를 벌었다고 하더군요. 또한 회사 부도로 실추된 자신의 이미지를 어프렌티스를 통해서 새롭게 세탁할 수 있었고요. 어프렌티스가 없었다면 대권 도전의 꿈조차 꿀 수 없었겠죠. 하늘이 트럼프에게 마크 버넷이란 천사를 보내준 것이죠. 트럼프가 자신의 브랜드를 활용해서 사업을 벌인 것은 이것 외에도 아주 많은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트럼프 스테이크를 비롯해서 트럼프 생수, 보드카, 게임, 건강식품, 잡지, 대학 등 50개 이상의 제품과 서비스에 브랜드 라이센스 계약을 맺었지요. 하지만 큰 돈벌이가 된 것은 하나도 없답니다. 그래도 이들 중에서 돈벌이가 조금 된 것이 있다면 빌딩이나 골프장에 트럼프 이름을 붙인 경우일 텐데요. 우리나라에도 트럼프 월드타워라는 주상복합 빌딩이 서울과 부산에 7개나 있다고 하더군요. 예전에 대우건설이 맨하탄에 있는 트럼프 월드타워 빌딩을 건설하면서 그와 특수관계가 형성되었거든요. 이들 7개 주상복합에 트럼프 이름을 빌린 대가로 500만 달러를 지불했다고 하더군요. 트럼프의 브랜드 사업을 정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트럼프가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로 적극적으로 사업을 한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트럼프란 단어 자체가 브랜드로 쓰기에 아주 좋은 단어이지요. 간결하고 발음하기 쉬운 단어이기도 하고 그 뜻이 좋지요. 트럼프는 영어 동사로 쓰면 이긴다는 뜻이고 명사로 쓰면 카드게임에서 으뜸패, 즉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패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트럼프는 파산과 함께 부동산 사업을 계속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다는 점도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간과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부동산이나 카지노 사업과 마찬가지로 브랜드 라이센스 사업 역시 관리가 매우 중요하답니다. 브랜드와 같은 무형자산은 오히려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지요. 트럼프가 어프렌티스를 제외한 대부분의 브랜드 사업에서 실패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트럼프 브랜드를 안다고 무조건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거든요. 트럼프와 관련된 이미지가 대부분 부정적 이미지라면 아무도 트럼프 브랜드를 붙이려고 하지 않겠죠. 트럼프 브랜드로 돈을 벌고 싶다면 자신의 사생활 관리부터 언행을 엄청 세심하게 관리해야 하는데 트럼프는 성격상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죠. 심지어 트럼프는 돈을 쓰면서 자신의 브랜드 이미지를 깎아먹는 일도 많이 했답니다. 예컨대 미스 유니버스라는 미인대회를 인수해서 미인들과 같이 사진을 찍는 행위는 트럼프의 브랜드 가치를 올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지요.
같은 이유로 플레이보이 잡지에 헐벗은 여자와 함께 표지 모델로 서는 것은 트럼프 브랜드 관리에 도움이 되지 않는답니다. 이와 같은 브랜드 관리 실패로 지금은 트럼프 브랜드를 사용하는 소비재 회사는 거의 없답니다. 트럼프가 자신의 인지도를 무기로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사업을 저는 미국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의 최종 병기이고 트럼프의 트럼프 카드인 것이죠. 트럼프에 대한 호불호를 떠나서 저는 트럼프가 최선의 선택을 했다고 생각한답니다. 많은 사람들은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기 위해 그 많은 사업을 벌인 것이라고 말하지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대권 도전마저 트럼프에게는 사업 아이템 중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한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